현재 한국은 그 어느 때보다 전 세계의 이름이 빈번하게 오르내리며 국가 위상이 오르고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로는 인류 역사상 가장 심각한 팬데믹 중 하나인 코로나가 등장했고 한국이 잘 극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유럽은 가을 겨울이 되는 시점에 확진자가 급격하게 폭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럽에서 가장 선방하고 있다는 독일마저 확진자가 일만 명에 가깝게 폭발하는 국면이 나오고 있으며 이탈리아에서도 급기야 하루 만 명을 돌파하면서 한국과 같은 확진자 추적은 불가능해졌다고 전합니다. 그러다 보니 애초에 한국과 같이 했어야 했다는 안타까움이 유럽의 고위급 정치인들 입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심각한 영국 런던 사디크 칸 시장은 런던이 십칠 일부터 코로나십구 대응 이 단계에 들어간다고 전하면서 애초에 한국이나 대만과 같은 코로나 방역 시스템을 국가가 도입하고 시행했어야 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영국도 여름에 육백 명 내외이던 코로나가 현재 매일 이만 명을 넘나들며 비상사태를 선언한 시국이기 때문이죠. 해외에 있는 한국인들은 한국이 그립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유럽은 물론이고 미국에 살고 있는 한국 교포 등은 한국은 밖에 나갈 수 있는 자유가 얼마나 감사한지 알아야 한다며 전세계 최고 수준의 자유도라고 말합니다. 미국의 한 교포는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현재 해외에서 사는 것은 정말 한국인으로서 힘든 일이라고 말합니다. 우선 밖에 나갈 자유가 없는 것은 물론이고 현지에서 따가운 눈총으로 쳐다볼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미국의 경우 코로나 책임론을 중국에 묻고 있어 한국인들도 적지 않게 주의해야 하는 상황인 것이죠. 이렇게 대한민국은 북반부가 가을 겨울로 들어가면서 급속하게 코로나가 악화되는 국면에서 크게 선전하며 여전히 일 확진자를 오십 명 이내로 잠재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 뜻밖의 일들이 벌어지는데요. 국제사회에서 한국이 잘 나가자 시샘하는 세력 혹은 한국을 이용하는 국가들이 등장한 게 아니냐는 것입니다. 특히 지리적으로 가까운 국가들은 코로나도 힘든데 한국을 더욱 당황하게 하고 있는 국면입니다. 첫 번째, 러시아, 한국에서 백신 생산 논란. 한국인들이 상당히 갸우뚱하고 있는 뉴스인데요. 우선 러시아는 자체 개발에 세계 최초로 공식 승인한 코로나십구 백신 스푸트니크 파이브를 한국에서도 생산하기로 했다고 러시아 측 관계자가 밝혔습니다. 타스, 리아노보스티 통신 등에 따르면 보건부 산하 가말레야 국립 전염병 미생물학센터에 스푸트니크 파이브 백신 개발을 지원한 러시아 국부펀드 직접 투자펀드 알디아이에프 대표 키릴 드미트리예프는 이날 남미 국가들의 협력을 주제로 한 웨비나에 참석해 이같이 전했습니다. 드미트리예프 대표는 올해 십이월에는 스푸트니크 파이브 백신을 대규모로 공급할 수 있을 것이라면서 인도, 브라질, 한국, 중국 그리고 다른 한 개 국가에서 백신을 생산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러시아 측이 스푸트니크 파이브 백신의 한국 내 생산 결정을 밝힌 것은 처음입니다. 드미트리예프 대표는 앞서 지난달 중순 자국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스푸트니크 파이브의 한국 내 생산과 관련한 협상이 최종 단계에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협상은 한국 대형 제약사들과 진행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다만 주러 한국 대사관 관계자는 러시아 측이 한국 제약사들과 직접 협상을 추진해와 대사관에서 파악한 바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문제는 한국에서 많은 대중들이 신뢰하지 않는 러시아 백신을 왜 생산하느냐가 주된 관심사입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관련 뉴스에서 한국의 K방역 명성을 러시아가 이용하는 게 아니냐는 불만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생산 단가가 다른 나라에 비해 높지만 러시아는 한국에서도 백신을 생산하고 있지 않느냐고 홍보할 것입니다. 중국도 한때 한국이 방역국이라며 한국과 중국은 세계적인 방역 모범국이라고 자체 자랑한 바 있습니다. 또한 생산 국가들 중에 유럽이나 북미 등 선진국이 포함되어 있지 않은데 굳이 한국이 끼어 있냐면서 러시아의 백신을 생산하는 게 오히려 국격을 떨어뜨리는 일이 될 수도 있다는 우려를 제기하는 것입니다. 앞서 러시아 정부는 지난 팔월 십일일 가말레야 센터가 개발한 스푸트니크 파이브 백신을 세계 최초로 공식 승인했습니다. 스푸트니크 파이브는 그러나 통상적인 백신 개발 절차와는 달리 삼 단계 임상시험을 건너뛴 채 일 이상 뒤 곧바로 국가가 승인을 받으면서 효능과 안정성에 대한 우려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또한 일부 백신은 부작용도 서서히 나타나기 때문에 장기간에 걸쳐 검증을 받아야 하는 백신이 자칫 전세계 백신 패권에 악용되고 있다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여기에 러시아 백신을 생산하기로 한 국가 중에 중국과 브라질은 자기들끼리 백신 효과를 보증합니다. 브라질 당국은 이번 주 안으로 중국 백신의 삼 상이 끝난다며 중국의 시노백 백신이 효과가 매우 좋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많은 대중들은 러시아, 중국, 브라질은 정치적으로 백신을 악용할 가능성이 매우 큰 국가라고 우려합니다. 국내의 코로나 사태에 대한 우려를 잠재우기 위해서 백신의 효과를 과대 포장하기도 하며 다른 나라에 수출하는 것이죠. 이런 맥락이 훨씬 크다고 판단하는 한국 대중들은 러시아 한국 내 백신 생산을 꺼릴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중국, 미국 싸움에 한국 또다시 끌어들임. 중국이 지난 사드 배치 때와 비슷하게 미중 간 싸움에 또 한국을 끌어들이는 행동을 하고 있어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중국은 이렇게 미국과의 생긴 문제를 미국에 풀지 않고 미국과 관련된 국가들의 각종 문제를 발산하고 있습니다. 호주는 현재 여러가지 무역의 피해를 보고 있죠. 게다가 이번에 문제가 된 것은 바로 무려 칠십 년 전의 한국전쟁인 육이오라서 더욱 황당함을 연출하는데요. 중국은 육이오를 항미 원조라고 해서 자신들이 미국을 대항해 북한을 도왔고 결국 승리로 이끌어낸 전쟁이라고 말합니다. 또한 중국은 최근 각종 미디어에서 중국의 육이오 전쟁을 미화시키며 미국을 이겼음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현재 거의 모든 면에서 미국의 열세인 중국이 미디어 선전을 통해 대중을 세뇌한다는 의견도 나옵니다. 문제는 이 과정 가운데 여전히 미국을 공격하긴 힘드니 이제 한국을 엮어서 반한 감정을 키우고 있습니다. 중국의 택배 삼 사는 BTS 굿즈가 담겨있는 제품을 발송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십구일 웨이보 등에 따르면 윈다 택배는 한국지사 계정을 통해 BTS 굿즈 배송 관련 문의가 많이 오고 있다면서 현재 BTS 굿즈 택배는 잠시 배송을 중단한다고 공지했습니다. 윈다는 배송을 중지한 사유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언급 없이 원인은 우리가 모두 아는 것이다 라고만 설명했습니다. 윈다가 밝힌 우리가 모두 아는 것은 BTS의 수상소감과 관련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한국에서 해외 직구로 BTS 관련 제품을 구매해오던 중국의 아미들은 강력히 반발했습니다. 한 BTS 팬은 중국 세관에서도 정상 통관을 해주는데 기업이 횡포를 부리고 있다면서 BTS 제품을 구매할 때는 윈다 외의 물류회사를 이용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일부 팬들은 쓰레기 윈다, 윈다 고소, 윈다 사라져라 등의 해시태그를 달아 게시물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분위기가 서서히 민족주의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들은 앞으로 윈다만 이용하겠다, 이것이 진정한 애국기업이다 등 윈다의 황당한 조치를 극찬했습니다. 또한 윈다에 이어서 중국의 삼 대 택배사인 원통택배와 중통택배도 BTS 물류를 중지하겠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그럼 제품 겉면에 BTS라고 쓰지 않고 그냥 보내면 되지 않냐고 하는데, 한국에서 중국으로 보낼 때 거의 다 뜯어봐서 원래 부적합 제품은 아예 중국으로 보내지 않았었고 그 리스트에 BTS가 추가된 것이라 사실상 발송 불가라는 것이죠. 첫날에 BTS 아미들이 격렬하게 항의하는 분위기였다면 이제는 BTS를 좋아하면 매국노라는 말도 나옵니다. 이것은 한국이 케이팝으로 잘나가는 것을 중국 연예계에서 시샘하는 동시에 다시 한번 지난 사드 때처럼 미국과 관련된 국가를 엮어서 보복함으로써 미국에 대한 저항감을 한국의 보이그룹에 풀고 있는 민족주의를 나타냅니다. 세 번째, 일본. 매일 부산에 일본 바닷물 오십삼 톤 방류. 국내에 일본 원산지를 둔갑해 유통되고 있는 일본의 활어 해산물들이 문제가 되고 있는 가운데 이제는 그 차들이 활어들을 실어온 바닷물을 그대로 부산에 방류한다는 지적이 나와서 적지 않은 논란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부산항을 입출항하는 일본 활어차가 수산물과 함께 싣고 온 일본 해수를 부산 앞바다에 매일 오십삼 톤씩 방류하는 것으로 집계되었는데 이는 이 리터 생수통 이만 육천오백 개에 달하는 양입니다. 지난해부터 꾸준히 일본 활어차의 해수 무단 방류 문제가 지적돼 부산 항만공사가 계도 활동에 나섰으나 단속 권한이 없어 일본 활어차가 해수를 방류해도 눈뜨고 지켜볼 수밖에 없다고 이양수 국회의원은 밝혔습니다. 부산항만공사는 지난해 일본 활어차 해수 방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올해 안에 해수 정화 관련 시설물을 설치하고 방류구역을 지정하기로 계획했지만 현재까지도 해상 시설은 설치되지 않았고 완공일자 또한 오리무중인 상황입니다. 이 의원은 국민들의 불안감을 덜기 위해 발빠른 조치가 이뤄져야 하지만 여전히 부산항만공사는 늦장 대응으로 일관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많은 네티즌들은 방사능 오염수가 한국 바다에 버려지는 게 아니냐면서 분통을 터뜨리고 있는 상황이 이어집니다. 또한 일본은 가능하면 십이월까지 후쿠시마 오염수를 정화시설로 처리해서 방류하겠다는 방침을 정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국제무대에서 연일 선전하면서 더블유티오 후쿠시마 수산물 수입 자체를 금지하기까지 했는데 이제 일본은 방사능 오염수를 일본 바다 전체에 버려서 한국의 동해도 일 년 안에 상당 부분 오염이 된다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한국 주변국들은 끊임없이 한국을 곤란한 상황에 빠뜨리면서 큰 해악을 끼치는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나 중국은 육이오 관련해서 제이의 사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우려도 자아내고 있으며 일본은 역사상 한 번도 없었던 방사능 오염수를 그대로 태평양에 방류하는데 미국은 대선으로 인해 이와 관련된 멘트를 하지 않아 우려됩니다.
국제사회의 공조를 통해서 후쿠시마 오염수를 반드시 막아야 한다는 의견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많은 한국인들은 한국이 힘을 기르고 주변 국가들이 무시하지 못할 경제 군사 대국이 되는 수밖에 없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